자, 안녕하세요. 순자입니다. 오늘 가지고 온 종목 바로 유리기판 종목인데요. 우리가 오늘 살펴보셔야 될 이슈가 하나 있었습니다. 우리 단독으로 올려드렸었던 이슈였었는데, 자, 삼성전기가 이 켐트로닉스와 유리기판 사업을 강화한다라는 자, 합작 서, 법인 설립까지 하겠다라는 논의의 이슈가 시월 달에 나와 주었었죠. 자, 그러면서 자, 한국에 왔던 이 엔비디아 젠슨황 수장이 한국에 지피유를 이십육만 장을 공급을 해주고 갔습니다. 자, 결국에는 이거는 뭐다? 자, 에이아이로 나아가게, 나아가는 과정에서 필요한 선물을 어, 주고 갔다. 자, 근데 우리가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게 이제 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는 자, 굉장히 고성능 반도체가 필요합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발열에 문제도 없어야 되고요. 자, 데이터 처리 능력도 굉장히 우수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나오고 있는 게 바로 유리기판인데, 자, 오늘 말씀드릴 종목 바로 켐트로닉스였습니다. 자, 며칠 전에 저 엄청난 상승을 일으켜 주었었던 게 바로 켐트로닉스였죠. 자, 근데 이 제, 켐트로닉스가 왜 지금 현재 많이 빠지고 있나요? 라고 말씀을 하실 텐데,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제가 순자가 이전에 영상에서 찍어드렸다시피 이 전고점을 한번 뚫어내게 되면은 조정은 불가피하게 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자, 미국 셧다운도 자, 한몫을 했죠. 자, 근데 지금 셧다운 종료, 자, 미국 상원에서 자, 통과가 됐고 십이월에 이일에 하원 표결이 남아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제 앞으로 올라갈 종목들이 분명히 정해지는 건데, 자, 한번 과열을 했던 걸 한번 식히는 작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자, 유리기판은 앞으로 자, 미래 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이 상방으로도 자, 열려있다. 이천이십오 년 들어오기 전에 이미 바닥을 한번 찍어줬었던 게 켐트로닉스입니다. 지금 보시면 자, 주봉상 차트로도 지금 전고점 이십사 년대 매물대 확인이 되고 있고요. 자, 이렇게 더 가서는 이십일 년대 매물까지도 자, 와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선을 그어봤을 때 지금 항상 저항대에 부딪혔던 게 어디냐? 자, 바로 지금 와 있는 삼만 원대 부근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걸 완벽하게 지금 뚫어준 상태도 아니고, 자, 매물대들이 지금 다 여기에 쌓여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거래량은 시원하게 들어와 주면서 자, 이제 언제 갈까 하고 있는 모습을 취해주고 있는 게 바로 켐트로닉스입니다. 자, 켐트로닉스 말고도 우리 유리기판주도 있죠. 자, 필옵틱스도 한번 보겠습니다. 필옵틱스도 마찬가지로 자, 이전에 전고점 다다라서 지금 자, 요렇게 조정 장세를 보여주는 아주 비슷한 그림을 그려주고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저점대를 계속 올려주면서 자, 상승 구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또한 우리 피아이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피아이도 우리 자, 유리기판 주죠. 자, 근데 지금 피아이 같은 경우에는 어, 수급이 순차적으로 돌아가는 모습이기 때문에 지금 이전의 전고점 바로 여기인데 아직은 어, 오지는 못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같이 유리기판주로 묶인 것들은 같이 가기 때문에 자, 하나만 보시는 게 아니라 다 같이 산업을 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유리기판 이제는 국책과제까지도 참여를 하게 되면서 자, 이 에이아이 시대에 정말 빼놓을 수 없는 게임 체인저로 어, 부, 부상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아까 삼성이랑 같이 켐트로닉스가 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에이아이 반도체 판도를 바꿀 유리기판이 이제 공, 양산이 된다. 자, 이천이십칠 년 본격 생산이지만 그만큼 지금 어디다? 완전히 초입에 와 있는 상태다. 그렇기 때문에 자, 주식은 언제? 남들이 보지 않을 때 어, 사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제 저항대를 뚫고 올라가게 되면은 박스권을 자, 요렇게 크게 그려낼 수 있습니다. 자, 여기를 뚫어낸 다음에는 자, 고가 트레이를 해주면서 금액대가 점점 올라가시는 걸 이전에 우리 경험을 통해 당연히 알고 있으실 겁니다. 자, 유리기판에서 먼저 날아가는 종목들 보셔야 되는데 자, 핵심주 켐트로닉스, 필옵틱스 먼저 날아간다. 자, 그러면 선두에 쓰는 사람 기업들 바로 켐트로닉스가 될 건데 지금 분봉상 차트로 한번 보시게 되면 자, 엄청나게 지금 털어주고 있습니다. 자, 한번 올렸다가 쭉 빼주고요. 다시 올려주었다가 다시 한번 쭉 빼주는 느낌을 주고 있는데 자, 엄청나게 흔들어주고 있습니다. 미국 셧다운과 함께 자, 과열을 시킬 만한 시기가 필요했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렇게 털어주는 거는 가볍게 가기 위함인 거를 우리는 아셔야 되고 절대로 여기 속지 마시고 자, 올라가는 그 켐트로닉스 잘 지켜보셔야 됩니다. 자, 보시면 자, 금리 인하 미래 기술주로 자, 바이오 로봇 유리기판 말씀드렸죠. 자, 결국에는 이 유리기판도 로봇을 위한 겁니다. 자, 이 유리기판 또 뭘 위한 거라고요? 우리 에이아이를 위한 거기 때문에 같이 갈 수밖에 없고, 자, 에이아이, 피, 에이치피씨 시대 유리기판이 답이다. 켐트로닉스 본격 투자를 나섰다라고 저희가 구월 달부터 말씀을 드렸죠. 반도체가 시작할 때 구월 십육일이 바로 여기 지점이었는데 자, 한번 언급을 드리면서 켐트로닉스 삼만 삼천 원까지 올라가는 상황에서도 우리 같이 함께 했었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구월 십육일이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유리기판 전쟁이 불붙는데 자, 그날도 바로 시월 십일 자, 금요일, 금요일 날 말씀을 드리면서 자, 재차 상승 구간을 예고를 해드렸고 마찬가지로 우리 삼십일 날 또 들어서 자, 목요일 날 자, 요렇게 금액까지 삼만 육천 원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일 차 상승을 여러분들과 함께 했고 자, 지금은 순자가 말씀드리는 거 자, 자, 항상 중요한 건 타이밍에 어디에 들어갔고 자, 한번 시세를 낼 때 흔들리지 마시고 잘 붙잡고 계셔라. 왜냐? 자, 이 정도 오더라도 만약에 우리는 정확한 지점에만 들어갔었더라도 자, 요렇게 빠지는 거는 안정적으로 어, 견딜 수 있다. 자, 지금 유리기판이 답이라는 이 시대에 자, 왜 털어주겠습니까? 더 가볍게 가기 위함이고 자, 요렇게 올라갔을 때 어, 털어주기 위고 자, 이렇게 매물을 던지게 되면 여기서 자, 세력들은 낮은 가격에 다 물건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올라갔다 빼주고 올라갔다 빼주고 올라갔다 빼주고 있는 이 작업들을 거치고 있는 건데, 자, 안전한 타점에 들어갔으면 자, 마음이 불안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필옵틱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필옵틱스 같은 경우는 자, 시월 자, 이십팔일이었죠. 자, 사만 이천육백오십 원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는데, 자, 요거 다시 아, 재시작한다. 자, 그 시점을 말씀을 드려서 자, 바로 시월 이십팔일이 언제였냐라고 보시면 자, 요 화요일 바로 요렇게 이전에 자, 매물대에 전고점을 오기 시작한 바로 그 직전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서 최고가 오만 구천백 원까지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 이 시점에서 중요한 거 뭐라고 말씀드렸죠? 자, 흔들기에 털리시면 우리는 원하는 대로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를 갈 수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가격을 던지게 되면 세력이 받아 먹는다. 자, 요런 거에 속으시면 안 되고, 지금 유리기판이 완전하게 장세에 들어가는 이 시점에 자, 매물대가 지금 여기에 이렇게 가득한데 전고점 한번 터치를 해주면서 이 조정에 흔들리지 않으셔도 된다. 유리기판 게임 체인저다. 자, 마찬가지로 우리 유월 달로 한번 가시게 되면은 자, 걱정하지 마시라 말씀드리는 게, 자, 유, 시, 유월 십칠일 날 자, 유리기판주가 움직이는 날이 아, 발생을 했었습니다. 자, 유월 십칠일이었는데요. 여기 그때 필옵틱스랑 피아이랑 같이 움직였었던 날인데, 자, 여기 바로 피아이도 자, 자, 실시간으로 수급을 아, 잡아드립니다. 아직 피아이 같은 경우는 스타트를 한 느낌이 아니기 때문에 피아이 또한 마찬가지로 갈 때 자, 여러분들께 공부방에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근데 유리기판 초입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지금 보여드린 것 같이 지금 굉장히 이 들어가야 되는 타점이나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입니다. 자, 우리가 여기만 들어갔더라도 그죠? 지금의 하락은 안전하게 버티면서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갈 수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요 모든 거 공부방에서 해드립니다. 자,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 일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게 되면 자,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한 공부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나 십일월 장이 너무 어렵다. 자, 십일월 장세가 어렵게 펼쳐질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앞으로 이 중반이 다가가는 이 시점에 자, 앞으로 우리가 취해야 될 거는 분명합니다. 자, 그거 우리 미리미리 다 준비하고 우리 그 맥점까지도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자, 시장의 이 차 상승 끝났나요? 아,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자, 그 이 차 상승 위에서 우리는 다시 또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오늘 바로 들어오셔서 오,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 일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왜 삼성과 엘지와 에스케이가 게임 체인저로 유리기판을 놓고 주도권 경쟁을 어, 하겠습니까? 자, 또 거기에 자, 젠슨황 엔비디아 수장은 왜 한국에 지피유를 이십육만 장을 공급을 했는지 우리 조금만 생각해보면 왜 유리기판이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는지는 당연히 생각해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흔들기가 굉장히 심한 종목이지만 결국에는 이 박스권 안에서 지금 놀고 있고 이 돌파 시세가 나오면 다시 이 금액대를 높여서 올라갈 거기 때문에 자, 그 시점이 가장 중요한 거고요. 자, 지금 바로 이 털리지 않는 이 시점이 더 중요해 자, 보입니다. 자, 지금 거래량도 잘 들어와주고 있고요. 켐트로닉스 같은 경우에는 자, 요렇게 십일월 삼일 상한가 갔었던 날들도 자, 정확히 어, 이렇게 짚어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유리기판 순자 믿고 따라오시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댓글에 우리 유리기판 잘 갈 수 있도록 켐트로닉스 가자! 남겨주시게 되면 시원하게도 잘 가주게 될 겁니다. 자, 신사업이 성장을 일으킬 때는 기존의 사업보다는 더 많이 가고 위에 상방도 많이 열려 있습니다. 자, 초입에 담으셔야 나중에 우리가 길게 끌고 갔을 때 만족할 만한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마찬가지로 순자가 여러분들께 추천 종목을 드릴 때는 자, 분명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저, 정확하게 분석이랑 기본적 분석들, 자, 시황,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기업이 될 건데, 자, 요 부분을 당연히 아신다고 생각했지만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영상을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잠깐 살펴보도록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께 또 종목을 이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다들 아시다시피 자, 우리 뭐뭐 하더라 카더라 라는 이 찌라시에 의해서 우리의 소중한 자금을 맡길 수는 없겠죠. 당연한 말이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 종목을 고를 때는 정확한 이 자료와 분석에 의해서 종목을 선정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기본이 되는 자, 이 실적을 자, 확인한 다음에 자, 요거를 이렇게 상호작용으로 수급을 확인하게 됩니다. 자, 그럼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느냐? 자, 요렇게 차트를 분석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떤 게 나오냐? 자, 바로 이렇게 주도 세력이 나오게 됩니다. 주도 세력이. 자, 그러면 이 주도 세력을 가지고서 재료와 모멘텀이 어떻게 살아있는지를 이렇게 보게 되고, 자, 그리고 나서 이 시장 상황과 이 value chain들을 먼저 이렇게 체크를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이제는 글로벌 동향과 관련해서 이 법률에 대한 사항들을 체크를 하게 되는데, 자, 그러면 이 정확한 근거와 자료를 통해서 이 종목에 대한 이 확신이 생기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추후에 어떠한 세력들, 어떠한 장난을 치더라도 흔들리지 않게 되는 거겠죠. 자, 지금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연하겠죠. 자, 주식을 어떠한 장난으로도 엉덩이 무겁게 가지고 갈 수 있는 힘이 자, 여기서 이렇게 생기게 되면서 자, 그게 수익으로 이어지게 되는 겁니다. 자, 세력들의 장난을 통해서 자, 이렇게 개인들이 흔들기를 통해서 자, 여러 가지 패턴들을 만들게 되고요. 자, 이런 두려움에 빠져서 주식을 당연히 놓치게 되는 일은 없도록 자, 이 모든 근거에 대한 자료들을 보시고 이 주 종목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으셔야 됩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꼭꼭 한 번씩 더 눌러주시고요. 자, 순자가 자, 이런 정보와 분석을 통해서 자, 여러분들께 추천이 되어진 아, 종목을 말씀드리자면, 자, 우리 그동안 함께 해왔죠. 마찬가지로 앞으로도 또 달려갈 겁니다. 잘 따라오셔야 됩니다. 자, 바로 자, 언제였냐? 자, 이렇게 움직이면 날짜가 보이는데, 자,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이었습니다. 자, 엔비디아가 새 상반기 어, 휴머노이드 로봇 컴퓨터를 출시한다고 아, 밝혔죠. 자, 그러면서 이 상승 어, 시세 예고를 해줬고, 자, 그런 다음에, 자, 그런 다음에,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아, 원익홀딩스 이렇게 자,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아, 레인보우 로보틱스 굉장히 특히나 여러 번 말씀을 드리면서 강조에 이렇게 강조를 해드렸는데, 자, 십이월 삼십일, 자, 월요일, 자, 바로 전조점을 알리는 구간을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렇게 장대 양봉을 세우게 되면서 자, 돌파가 발생을 했죠. 자, 바로 이날이었습니다. 자, 돌파 시세가 딱 분출이 되는 날. 자, 왜냐? 야, 이렇게 돌파 시세가 분출이 되는 날이었단 말이죠. 자, 근데 이날이 언제였냐? 딱 이렇게 선을 한번 그어보시면, 자, 이때가 바로 십오만 원 선이었습니다. 십오만 원 선. 자, 이 십오만 원 선에서 이렇게 출발을 해가지고, 자, 어디까지? 자, 최고가 사십이만 구천 원까지 정말 어, 말 그대로 쭉쭉쭉 급등을 해주면서 상승을 완벽하게 일어나 줬고요. 자, 우리 몇 퍼센트가 올랐냐? 이때만 하더라. 자, 그럼 이 단기간에 도대체 얼마나의 자, 수익이 올렸냐? 자, 그러면 거의 삼백 퍼센트에 가까운 이 수익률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우리가 이 하락에 움직였나요? 자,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자, 그랬기 때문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갈 수 있었던 거고, 중간에도 계속해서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또 추천드렸었던 종목이, 자, 하나, 자, 종목 반드시 외쳐라, 절대 팔지 말아라 했었던 종목이 바로 이 한화였습니다. 자, 이때 순자가 말씀드렸죠. 자, 오늘로써 이렇게 또 한화그룹의 포트폴리오가 완성이 됐다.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서 높다라고 생각하시지 말고 쓸어담길 권고드립니다. 한화는 사랑이다. 자, 이렇게 정확하게 금액까지 남겨를 드렸는데, 자, 살펴보면, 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일월 이십사일이었습니다. 자, 일월 이십사일 사십만 팔천 원, 이렇게 사십만 원대에서, 자, 지금도 계속해서 저점대 계속해서 이렇게 올라가면서 구간을 이렇게 마련해주고 있는데, 자, 최고가 얼마죠? 백십이만 칠천 원. 자, 현재까지도 달성을 해주고 있죠. 자, 지금 계속해서 자, 이백오십 퍼센트, 어, 삼백 퍼센트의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여기서 중요한 건 뭐다? 이렇게 빠지는 하락의 구간에도 여러분들 끌고서 우리는 여기까지 왔다. 자, 요거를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일월 이십사일. 자, 일월 이십사일 잘 기억하고 계셨죠? 자, 여기 보시면, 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눈 감고 가겠구나. 자, 이날 말씀드렸었던 게, 자, 이월 이십일이었습니다. 이월 이십일.
일월 이십사일 지나서 이월 이십일 때 자, 분명히 백만 원 눈 감고 가겠구나. 자, 어떻게 됐습니까? 백만 원 눈 감고 바로 여러분들께 흘리지, 흔들리지 말라고 말씀드린 결과 이렇게 수익을 챙겨드릴 수 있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순자 믿고 따라오시면 된다. 자, 마찬가지로 우리 또 여기 밑에 이렇게 보시면 한화오션도 있었습니다. 십이월 십일일 바로 수요일이었는데요. 자, 여기 이렇게 확인이 자, 요렇게, 요렇게 확인이 되고 있죠. 십이월 십일일. 자, 지금 얼마까지 갔는지 굉장히 아, 높이 갔습니다. 쭉쭉 뻗어서 자, 삼만 삼천이백 원에 말씀을 드린 게, 자, 지금 현재가 최고가가 자, 십오만 자, 이천사백 원. 정말 엄청나게 도달을 해줬습니다. 자, 이거는 도대체 얼마일까요? 자, 이거는 거의 무려 아, 사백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을 자, 여러분들께 복덩이 시세를 정말 안겨드릴 수 있었습니다. 자, 또 하나씩 또 보겠습니다. 자, 여기 밑에 또 뭐가 있을까요? 자, 여기 한화 시스템도 있었죠. 포트폴리오가 완성된 자, 한화 시스템 이월 칠일이었습니다. 자, 말씀드렸었던 때가 자, 이월 달이었는데 자, 그때부터 자, 이만 칠천삼백오십 원 방산으로 다 말씀을 드리면서 자, 마찬가지로 이 저점대를 계속해서 저 올려가주면서 자, 요렇게 상승 구간 한 번 더 일으켜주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또 한 번 스타트 될 때 순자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또 그 밑에 있었던 우리 한화도 한번 살펴보시게 될 건데요. 자, 한화도 마찬가지로 자, 이월 십이일부터 시작을 해서 자, 저점대를 이렇게 마찬가지로 높여가면서 한화도 잘 가고 있었습니다. 자, 이게 삼만 삼천사백 원이었죠. 삼백원 삼천사백 원에서 뭐 최고가 십일만 삼천육백 원까지 또 더 잘 가게 해줄 겁니다. 자, 십일만 삼천육백 원까지 이 고가 트레이를 해줬는데 자, 여기만 하더라도 이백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여러분들께 함께 할 수 있었다. 잘 믿고 따라오신 결과겠죠. 자, 음봉이 수없이 발생을 하는 그때에도 여러분들 함께 했습니다. 뭐 우리가 진짜 또 빼놓을 수 없는 거 대장주 누구였을까요? 자, 두산에너빌리티, 자, 비에이치아이랑 짝꿍인 거 다들 아시겠죠? 이제 두산에너빌리티, 아, 이제 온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사월 이십구일부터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사월 이십구일이면요. 자, 이만 팔천 원에서 이만 구천 원. 자, 바로 그 사이였습니다. 자, 근데 지금 어떻게 됐나요? 자, 최고가 지금 구만 칠천사백 원 다 보여드리면서 자, 지금 거의 이백오십 퍼센트에 가까운 이제 수익을 다 넘어서 이제 삼백 퍼센트 가까운, 어, 수익을 지금 현재 여러분들께 안겨드릴 수 있었습니다. 자, 우리 또한 자, 요거 빼놓을 수 없습니다. 자, 바이오. 자, 굉장히 역사적인 순간이 있었는데, 자, 이때가 자, 이십삼 년 구월 십이일이었습니다. 자, 이때도 말씀을 드렸죠. 알테오젠이 제약바이오의 모든 시세를 이끌고 가게 되고, 이런 걸 알아야 어떤 섹터에서 순환매를 돌면서 돈을 계속 먹을 수 있는지.
알 수가 있다. 자, 마지막 하반기 황금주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건 언제죠? 자, 바로 구월 십이일 자, 오만 대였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자, 정말 이거는 자, 오십만 원 넘어서 오십육만 원, 자, 오만 원대에 매수한 주식이 완벽하게 이 텐배거를 달성한 아, 주식이었습니다. 아직도 갈 길이 많고요. 지금 현재까지도 우리는 갈 거라고 판단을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갈 거다. 지금 백만 원까지도 어, 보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우리 꾸준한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요, 당연히 이 세력이 밀고 있는 이 핵심주들을 공략해야지 됩니다. 주도주 공략을 해야지 자, 되는데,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 공부방 이렇게 들어오셔서 이런 종목들 받아보시고 여러분들이 이 수익을 같이 높여나갈 수 있으시겠죠. 자, 당연히 열정이 많으신 분들은 참여하실 바라겠고요. 마찬가지로 들어오시는 방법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 일만 적어서 자, 문자를 보내주시게 되면은 자, 공부방으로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릴 건데 자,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자, 절대로 전화나 연락은 따로 드리지 않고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문자를 보내서 자, 입장하시면 되고요. 자, 여러분들이 정말로 다 대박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에 우리 가자까지도 남겨주시길 부탁드리겠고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